서른두 줄.
비트님 암수.
무력 이렇게 빠른데 서른두 줄이면은 진짜 센.
팔도시.
뒤에. 아!
떠드릴게요, 방수. 딜러 타주는 암수. 표식.
다시.
겹쳐서 빼지 마요.
열두 시.
빨면 할 수도 있어.
앞에.
육육구구.
어이구.
헐맨.
암수 임팩트.
네.
저 성가신 검도 상대해야.
됐어요.
나이스.
어우, 딱 좋아. 아, 선생님!
표식, 표식.
안쪽으로.
카운터 생각.
나이스.
암수 아가님.
네.
우르르. 어글자 배파.
모션 안 보여요, 이거. 안에 있어서.
들어가고.
나왔다.
시간.
갖고, 표식, 표식, 표식.
그거 알맨 나올 수 있어.
찍고, 찍고, 사라지고.
에지랄.
야랄 안 나온대? 이제 야랄.
위안자. 에지랄 끝나면 찌르네 암수.
야랄이 안 나와? 나온다. 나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가.
저 먼저. 그 다음 도화관님.
네.
헤드 조심.
후후. 그러기. 한시.
위에 깔아도 돼요, 위에. 위에 자리 많음.
한시에 깔을게요.
네.
버서커 나가.
나가기.
버서커 암수.
냉.
힐리안 나왔다. 와, 도화가 좋다.
바로 옆에 있었어요?
저 kamen 바로 뒤에 있어.
와우.
그거 하고, 하고 왔.
아이고.
이거하고 정산.
공각 들어가 있어.
어둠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정산이에요. 일 넣을 수 있는 사람 넣어요. 뒤에 가만히.
딱 굿.
발탄. 이동하기.
탕, 탕.
표식.
표식 먼저. 야랄, 야랄.
일단 피는 깎았어요.
어,
버서커.
야호.
굿.
집중하자.
몇 줄이었나요? 저 마지막 못 봤어.
이백십.
십 줄.
이백십 줄.
이백십 확인.
집중하자.
카멘이 소환한 대공이 점차 가까워지고 있어. 서둘러 그를 저지해야 해.
일격암수 배파. 너무 빨리 가지 마세요.
올퍼백.
나이스.
하나 붙은 거 같은데?
어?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올폭인데? <laughs>
왜 음해해?
유물.
인파인가? 인파다, 인파, 인파다.
누군가.
그냥 이겨 잡을게. 워로드. 암수 비트. 아, 일단 하지 마세요.
끝났는데? 오케이요.
나이스.
넘어가서 암수 던져주세요, 디트님.
강화 패턴.
가면의 기운이 강해져.
후.
지금부터 진짜.
공주.
홍구, 아이고.
파티 이름 말하고 승부 콜 해주시면.
네.
네.
이거 도화가 헤드 딱 붙어서 시정 쓰면 돼요.
나이스.
머리 봐요. 머리 봐요. 나가기.
나가는 거.
이후. 갑자기 누가 들어가는 거라고 외쳐가지고 <laughs> 쫄았네.
응?
표시.
일곱 시에 열한 시.
블레 잡고.
이, 삼격?
호진님 암수.
네.
아, 하나 두지.
빠지는 패턴 때 빠질 거예요. 딜 하다가. 지금 빠져요.
네.
지금 빠져요. 여기까지.
아!
아니, 지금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
찔림, 찔림. 아, 날라간다.
일러타 죽는다 암수.
확인.
돌돌이.
돌돌이.
하두.
아, 야발놈아! <laughs>
아가님 암수.
네.
개지랄.
난가 또? 아니네.
도화가, 도화가.
들어가요, 이거.
이거 잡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피해야 돼요.
음.
이제부터 빨매 기본이에요. 강화 아니에요.
확인.
네.
빠지는 패턴 때 빠져요. 지금 빠지지 말고. 표식 빠져요.
나가요.
빠져. 빨리 빠져줘. 끝까지 달려.
이제 일반이에요, 일반.
이런 패턴.
네.
찌르네 암수 있나? 몇 개 있어요. 던지지 말고. 갈탄.
가만히.
갈탄 끝나고.
가만히.
암수. 아, 지금 던져.
밖으로.
여기.
여기도.
아니, 일로 와요 그냥.
아,
어, 잠시만. 어우씨.
아니, 괜찮아. 이거 시간 널널해서.
어우, 놀래. 놀래라. 예.
네, 놀랄 거 없어요.
이거 가는 거.
인파가, 인파 잡을게요, 인파.
빠져.
응.
여기. 예.
아.
괜찮아요. 죽지만 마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고. <laughs>
나이스.
레이저.
유후!
버서커 잠깐만요.
잠시만요. 네. 기다릴게요.
히린드만 하지 마라. 버서커 암수. 안갈. 안 찍어요. 막 표식 가운데 일단 유도. 보고. 정산. 시장 위험하면.
바드님 나 시정 써버렸어.
정산 타이밍.
아, 알겠어. 내가 쓸.
정산이야, 정산이야.
정산 정산 정산. 기본이에요. 헤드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는 것만 조심해.
예, 돌돌이.
돌돌이 멀리 좀 더 나와야 돼. 한 번 더 할 거예요. 빨매. 갈탄 가만히야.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는 거. 니나보 쓸 거예요.
확인.
암수는 배파.
함께 돌아가는 거야. 아크라시아로.
그, 스킬 쿨 한 번만 더 돌아줘.
나이스.
굿.
어, 팔십까지 찍었다.
암수 제가 던질 거예요.
이곳은 어둠. 카멘의 권능.
구독이 먼저.
강화예요. 강화, 빨맨 강화. 이제부터.
찍는 거.
낙사는 없어.
아.
걱정 말고. 빨맨 강화. 이거 제가 쓸게요.
네, 레드
네.
아, 오케이 써요. 헤드 조심.
찍고, 거기 위에 치고.
표식 끝나고 디티님 암수 한번 줘.
표식 한 시 쪽에 크죠?
오른쪽에. 일단 오케이, 여기다가 예쁘게.
네.
오! 어, 존나.
위로 빠져, 위, 아래로 빠져.
찍는 거 열두 시.
네.
강화임,
강화예요.
강화.
강화임.
헤드에 있다 갑시다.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지고. 아이고야.
멀리, 스페 멀리 써야 돼.
개지랄하지 말고, 빨리 가버려.
마무리 됐어. 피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나이스.
오격 자신 없으면 잡지 마요.
파이팅.
무조건 씨앗 위로 가줘야 돼.
굿.
나오면 블레이드 암수.
확인. 바로? 바로?
바로 해도 될 것 같아.
확인, 확인.
전승자 컷!
제발 놈아! 가만있어!
전승제 너무 사기다, 근데. <laughs> 좀 편의성 느끼라고?
오, 그러네. 서포트를 쉽게 하라고, 서포트를 쉽게 하라고 한 거 같아.
음. 사실 딜러 입장에서는 뭐 쓸모없는 거긴 해. 사실.
개꿀.
아, 암- 암수 던질게, 이제.
표식 오른쪽에다가만 겹치지 마요. 표식 피하고 들어가요. 피하고 먼저 미리 가있지 말고.
다섯 시. 어그로 아홉 시.
좀만 더 밀어보자. 어, 유도 좋다.
걸리겠냐고. 아홉 시 유도.
랩.
암수는 인파이터.
여기, 여기, 여기.
암수는 인파.
네.
가자. 아, 나이스.
없어요.
용맹은 쓰고 갔어요. 천상은 안 들어가.
귀신 조심, 귀신 조심.
개멋있는데? 까비.
나이스.
<laughs>
이거 나온다 이제.
귀신.
이동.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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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강화에 이동해야 돼.
강화.
아, 씨발, 유령 때문에.
시발로만 가만있어!
시정 쓰지.
아, 시정 쓸걸, 진짜.
아무튼 내가 하나 던져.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저는 그냥 벌레짓 했어.
표식 위아래로 좀 멀리 까줄 수 있으면 까줘.
아.
표식 일곱 시. 날리는 거 열, 열, 아, 일곱 시.
암수 아간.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앞에서.
네.
오케이.
나이스.
어, 개멋있다.
쉴드 들어가 있어요.
아, 가만 있어.
돌돌이
어, 잠시만.
돌돌이.
강화야.
형님.
어, 로스트 좋고. 마무리. 나이스.
와, 고생하셨습니다.
굿.
어휴, 힘들어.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누구요?
굿 굿 굿.
<laughs> 자, 굿. 재밌었다. <laughs>
와 씨.